어디 가시나요?
저희는 지금 영등포 타임스퀘어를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걸어서.
우와, 그림을 그리고 있는 동상이구나. 어디서 많이 봤는데? <laughs> 표정이 변하네.
너도 그려줄게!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요 지금 자연스럽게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저기에 물고기 있어요?
다시 돌아갑시다.
여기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새로운 곳을 이렇게 탐험하다 보니까 발견하게 되네요.
네. 제가 저번에 나왔거든요. 자, 잠시만요. 이거 밸런스 게임. 이게 예뻐요? 저 공중에서 하는 게 예뻐요? 나 이쪽.
저는 이게 더 예쁩니다.
저도 이쪽이 더 예뻐요. 신비로워. 갑시다. 이제 진짜로 갑시다.
성공! 들어왔습니다.
예. 엄청 길 헤매셨거든요. 제가 귀여운 거 파충류, 충류 뭐 그런 거 샀어요. 근데 이게 왜 제가 파충류를 샀냐면요. 집에 봤는데 그게 그냥 징그러운 파충류 그런 게 아니고 귀엽더라고요. 생긴 게 되게.
한번 뜯어볼까요?
지금 뜯고 있는데요. 잘 안 뜯겨요, 이게.
두두두두둥. 과연 원하는 파충류가 나왔을지.
귀엽죠?
귀엽다.
파충류가 귀엽게 생겼다니까요, 제가.
꼈어요. 파충류 반지. 지금 엄마 없이 둘이 저녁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지금 표정 보이시죠? 사고를 쳤답니다.
물을 엎었어요.
이 물 한 컵을 본인 옷에 흘렸어요. 수습 중.
이거 지금 물티슈 이거 보이세요? 제가 다 닦은 거예요.
지금 이제 다시 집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어떤 방식으로 갈래요?
걸어서 야, 너가 걸어서야. 너가 살 수 있어. 걸어서 버스. 걸어서.
중간에 포기하면 안 됩니다.
아, 생각해볼게요.
자, 이제 집에 거의 다 왔고요.
네.
오늘 걸어갔다가 걸어왔고 엄마 없이 우리 둘만 한번 움직여 봤거든요.
네. 네. 네.
어떤가요, 느낌이?
뭔가 좀 새롭고 신기했고 그리고 또 재미도 있었어요.
<laughs>
근데 다리가 지금 너무 아픈 상태예요.
그래도 재밌었죠? 우리가 이름 지었잖아요.
네, 많이 재밌.
우동.
맞아요. 우리 동네, 아, 우리 동네 탐험 우동. 원래 우동탐이었는데 뭔가 우동 우동 우동이 날 것 같아서 제가 우동으로 바꿨습니다. 단점. 그러면 집으로 갑시다 다시.
그렇군요. 고고고.
이어서.
미션 완료.
근데 사실 여러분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물 흔들고 나면은 거품 생기잖아요. 이렇게. 이거 먹어본 사람. 먹어본 사람 댓글로 꼭 적어주기 약속. 약속.